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행정법 과목 소개를 해드리면은 우리가 이제 행정이라는 거가 처음에 공부하실 때 되게 낯설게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우리 국가 권력을 행정, 입법, 사법으로 세 가지로 나눠봤을 때 행정이라는 것은 이제 국가기관이나 공공기관이 법을 집행하는 작용이다. 에, 그렇게 어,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되고 법을 집행하는 작용이 그러면 예컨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우리 일상생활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뭐 주차 위반, 어, 과태료 부과라든지 뭐 쓰레기 분리수거를 안 해서 과태료 부과 처분을 받았다든지 뭐 영업 허가를 받았다든지 운전면허를 발급받았다든지 그런 것들을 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구체적인 사건들을 이제 행정법에 적용시켜 보면 어, 최근에 이제 어떤 정당이 광화문 광장에 천막을 설치해서 강제 철거 위기에 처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안에서 이제 보면은 그 강제 철거의 주체가 누구냐, 그죠? 행정 주체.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서울시가 되겠죠. 광화문 광장이니까. 그래서 서울시가 이제 강제 철거의 주체가 되고, 그러면 그 객체는 누구이냐? 이제 정당이겠죠. 그 객체. 그 주체와 객체의 개념, 그것을 이제 우리가 행정법을 크게 육 편으로 나눠보면 일 편에서 배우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 편, 삼 편에서는 예컨대 요 사안에서 강제 철거가 적법한 행정청의 행위냐, 위법한 행위냐, 이거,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그 위법 여부를 판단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전제로 예, 철거 행위, 그 강, 어, 설치 행위, 그죠? 어, 천막 설치 행위의 적법 위법 여부를 이, 삼 편에서 저희가 하게 돼요. 그리고 어, 그 후에 이제 강제 철거가 적법함을 전제로 강제 철거가 어떤 절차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그것을 사 편에서 우리가 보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오 편에서는 이제 강제 철거 도중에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 불법 행위를 했다. 그래서 손해를 입었다. 그럼 정당이 서울시에 대해서 국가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오 편에서 배우게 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행정법 총론에서 마지막으로 배우게 될 내용은 이제 강제 철거 처분 자체를 갖다가 이제 위법하다고 해서 정당이 이제 행정소송이나 행정심판으로 이제 다툴 수가 있는지, 취소, 취소나 무효 확인을 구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제 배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분쟁 사건들, 해결, 어, 분쟁, 해결을 해야 될 분쟁 사건들이 이제 행정법과 많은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음. 그 행정법이라는 과목은 이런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공부를 하실, 하실 때 행정법은 법률 용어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꽤 많죠. 예, 그래서 처음 일 회독을 하실 때는 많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 회독, 삼 회독 가시면서 이 회독제는 공부를 하실 때 조금씩 이제 시간이 이제 단축이 되시고, 삼 회독제는 그래도 조금 편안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하다. 요, 요, 요런 특성이 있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행정법 과목이 이제 과목 개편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필수 과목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행정법을 꼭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지금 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필수 과목으로 되기 때문에 이제 초시생분들은 예, 지금부터 이제 행정법 행정학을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기존의 엔씨생분들은, 에, 지금 기존의 선택 과목 선택을 하신 그 과목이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끝까지 가시면 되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이제 합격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다, 자신이 없다. 그러면은 지금이라도 좀 선택 과목을 변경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제가 아까 미리 조금 말씀을 드렸네요. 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필수 과목으로 됐죠. 이천십이 년도까지가 이제 필수 과목이었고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이제 행정법도 선택 과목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그 지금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조금, 어, 이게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죠. 행정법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제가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행정법은 이제 고득점 전략 과목이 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그 용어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힘드실 수도 있지만 이 회독부터는 삼 회독부터는 이제 조금 조금씩 괜찮아진다. 그래서 실력이 어느 정도 이제 도달되면 그때는 이제 점수가 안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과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행정법은 문제풀이 시간이 짧아요. 예, 행정법은 십 분 이내에 풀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하죠. 어, 기출문제가 반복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정리를 하셔서 대비를 하신다면은 이제 좋은 점수 한, 어, 팔십오 점 정도, 구십 점 정도는 맞으실 수 있다 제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실무 적합형 과목이다. 일상생활과 관련된 법, 법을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 이제 그 대민 업무를 하는 공무원 분들은, 어, 이제 화, 어, 이거 행정법을 알아야지 원활한 업무 수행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제 전략 과목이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칠 급 시험 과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구 급 시험 합격하신 분들 보면은 칠 급 시험을 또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구 급부터 행정법을, 어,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하신다면은 칠 급 시험 대비로 이제 미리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유리한 과목이 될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자, 행정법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 아까 조금 말씀을 좀 덜 드린 부분이 있는데 일 회독 할 때 그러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까? 어, 한 이, 삼 개월 잡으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제 커리큘럼 따라오시면서 충분히 복습을 진행해 주셔야 하고, 그리고 이제 암기 과목이냐 이해 과목이냐, 어, 그거는, 어, 어느 과목이든 단정지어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죠. 이해를 전제로 암기가 돼야지만 그 암기가 오래가고 그리고 확실한 암기가 될 수가 있다. 확실한 암기가 돼야지만 실제 시험장에서 빠른 시간 안에 확실한 답을 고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를 전제로 한 암기가 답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필수 과목으로서의, 에, 행정법, 네. 그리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행정법이 어떻게 이제, 어, 변화가 될 것이냐, 난이도가 상승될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왜냐면은, 어, 종전의 국어, 영어, 한국사 과목 그대로 유지가 된다. 그러면 행정법, 행정학이 이제 필수가 된다면은 이제 문제 변별력이 있어야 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행정법, 행정학이 조금 더 난이도가 상승이 될 거고, 실제로 이천십이 년 합격자 이제, 어, 그 합격자 점수 통계를 보면은 팔십구 점이 평균이었어요. 그래서 다섯 과목 총 백 문제 중에서 열한 문제를 더, 열한 문제 이상을 틀리게 되면은 합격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행정법, 행정학이 조금 더 변별력 차원에서 조금 상, 어, 난이도가 상승될 것 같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음, 어, 이천십이 년도 통계를 기초로 또 말씀을 드리면은 행정법 합격자 평균 한-, 행정법 과목 과목별로의 이제 행정법 점수를 보시면은, 어, 구십 점에서 거의 백 점을 맞았어요. 그래야지만 이제 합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제 세 문제를 초과해서 틀리면, 에, 그러면 좀 합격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이 되고, 그리고 역시나, 어, 행정법은 빨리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빨리 풀 수 있는 법, 에, 과목이기 때문에, 어, 십 분 에서 이제 십오 분 안에는 꼭 풀어야 된다. 그래야지만 다른 과목, 어, 취약 과목을 풀 때 시간이 절약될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